구약성경 신명기 1장 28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8절 봉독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저희는 신명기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신명기는 성경에서 특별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책입니다. 신명기 전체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정경적 기능이라고 부릅니다. 성경 전체에서 신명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역할들을 보면 모세오경의 마지막 책입니다. 그래서 창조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 가나안을 정복하기 직전까지의 하나님 그 구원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신명기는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신명기는 이 신명기 이후에 펼쳐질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의 12권의 책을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한 역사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12권의 이 역사서는 사실 신명기 후반에 27장, 28장, 29장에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의 말에 순종하면 이러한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이러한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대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실현되어져 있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과 그 율법의 실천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자, 이러한 신명기가 실질적으로는 어떠한 신학적인 책이 아니고 모세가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본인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나안 땅에 보내기 직전에 모압 땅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세 번의 설교를 모아놓은 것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이 세 편의 설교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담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설교는 1장 1절에서 4장 43절까지입니다. 이 설교 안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어떻게 이끌어내어서 오늘 이 모압 평지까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애굽에서 호렙까지, 호렙에서 모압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이스라엘의 역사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설교인 4장 44절에서 26장까지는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613개의 율법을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율법을 받았을 때와 그리고 40년의 광야 생활을 거치고 지금 모압 땅에 섰을 때 이 율법을 주어졌던 율법과 살았던 율법 사이를 연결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다시 기록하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명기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은 재신자를 씁니다. 재신. 그래서 한글 성경에서는 우리가 방송이 본방이 있으면 재방이 있잖아요. 동일한 것을 재방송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하나님의 명령. 그러니까 첫 번째 명령이 출애굽기에서 그리고 레위기에서 기록된 이 첫 번째 하나님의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도 살아보고 광야에서도 살아봐서 이 율법이 그들의 삶 가운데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를 실천적 율법의 역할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 신명기입니다. 두 번째 설교는 바로 이 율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설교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라면 지금 모압 평지에서 너희가 이 율법대로 살아라 라고 현재 그들의 삶에 대한 선포를 하고 있는 것이 두 번째 설교입니다. 그리고 4장의 마지막 27장에서부터 이제 34장까지 이르는 신명기의 마지막 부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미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러한 복을 주실 것이고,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의 신을 쫓고 하나님을 버리면 너희가 이러한 하나님으로부터 책망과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세 번째 설교는 이스라엘의 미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명기는 어쩌면 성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한 권의 책에 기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모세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한 애굽에서부터 모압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그 과정을 기록한 그러한 성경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그래서 1장에 모세는 신명기를 기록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역사하신 첫 번째 사건을 우리에게는 가장 머리에 기억에 뚜렷하게 남는 사건이 아마 홍해의 사건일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모세는 홍해를 가르는 사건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적 사건의 첫 번째 기록으로 기록하지 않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을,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렙산에서 11개월을 머물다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셔서 호렙산에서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을 따라서 11개월을 살아보게 하십니다. 연습을 시킨 거예요. 왜냐하면 애굽에서 430년을 살면서 애굽의 법과 애굽의 그 우상에 쪄들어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렙산으로 이끌어서 11개월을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으로 우리가 한 사이클이라고 하죠. 거의 한 해를 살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민수기 11장에서 이제 됐다. 너희가 이제 가나안으로 나아가라. 그래서 민수기 11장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아가서 이제 열하루 만에, 11일 만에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가나안 땅의 가장 남쪽에 이릅니다. 자, 이곳에서 모세가 원했던 것은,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남쪽에서부터 가나안을 정복해서 주저함 없이 올라가며 북쪽의 호렙까지 정복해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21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자, 이 동사가 끊어지는 게 하나도 없이 연결되는 거예요. 히브리 동사에서는 쉼 없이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러서 곧바로 치고 남쪽에서부터 북쪽까지 치고 올라가라라고 지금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부터 남쪽에서부터 북쪽까지 일격에 치고 올라가라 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리가 이 땅을 정탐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은 주셨지만 우리가 가보지 않은 땅이기 때문에 어느 길로 올라가고 어느 성읍을 먼저 정복해야 될지 우리가 정탐꾼을 보내서 이 땅을 정탐해 봅시다 라고 모세를 설득합니다. 모세가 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확신을 주리라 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각 지파마다 정탐꾼을 하나씩 뽑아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냅니다. 이 정탐꾼을 보낸다라고 하는 이 생각이 사람의 생각으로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가보지 않은 땅을 미리 가서 정탐하고 돌아오는 것이 이 거대한 민족이 움직이는 길에 안전을 확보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실상 이들이 정탐을 제안한 것은 그 길이 두려웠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 앞에서 순종보다는 확인을 해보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많을 것입니다. 내가 상황과 환경을 살피고 올라갈 길을 살펴야만 마음이 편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길은 정탐하거나 길을 살펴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가야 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의 길 앞에서 정탐이 아닌 순종의 마음으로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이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명령보다는 가나안의 힘을 더 두렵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 불순종하게 되었고, 이들은 가나안의 첫 관문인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순종함으로 이제는 불과 전체 그 길이로 보면 아무리 전쟁이 치열해도 몇 달 만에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로 돌리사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들은 이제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며 죽을 때까지 광야에서 방황해야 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는 애타는 마음으로 설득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사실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타게 설득하는 본문입니다. 30절에 보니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어떻게 인도하셨내었느냐, 너희의 앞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셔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셨느냐, 두려워하지 말고 올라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광야에서 어떻게 인도하셨느냐, 하나님께서 너희를 아비가 아들을 안듯 그 광야의 뜨거운 낮을, 추운 밤을 하나님께서 너희를 안고 건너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올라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33절을 보니까요, 모세의 이 애타는 마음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요즘 아버지들이 캠핑을 많이 가죠. 캠핑장에 가면 아이들은 좋아하지만 아버지들은 정말 열심히 미리 캠핑장도 갔다 오고 텐트도 치고 먹을 것도 준비하고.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먼저 가시고 광야의 어느 곳에 텐트를 쳐야 되고 또 이들을 어느 곳으로 인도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이미 그 길을 다 가시고 우리 앞서 행하셔서 우리에게 따라와라, 따라와라. 내가 너희 앞서 가니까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따라와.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라고 모세는 통곡의 마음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라가자, 올라가자 이렇게 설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이 하나님의 사랑보다 가나안의 그 크고 두려움이 더 그들의 마음에 강하게 들어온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보다 정탐하여 확인하고자 하는 이 마음이 들면 세상의 것이 훨씬 두려워집니다. 가데스 바네아 사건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첫 관문에서 믿음의 시험에 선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실패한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보다는 그들의 눈으로 확인하는 정탐을 추구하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곳에 서 있는 우리도 올 한 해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 약속의 시간 앞에 지금 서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마 오늘 이 아침이 가데스 바네아에 서 있는 그러한 하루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올라가라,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의 이 명령 앞에서 우리는 너무도 쉽게 정탐하려 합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정탐을 통해 확인하려 하지 말고 믿음을 통해 순종하는 그러한 새해의 첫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셨느냐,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너희를 어떻게 보호하셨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의 삶을 뒤돌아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아 알으라 라고 선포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2023년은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었고 광야를 지나는 사건이었습니다. 잊혀져야 될 한 해가 아니고 기억해야 될 한 해입니다. 2023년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열린교회를 어떻게 홍해를 건너게 하셨고 어떻게 광야를 지나게 하셨는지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기억하면서 2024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올 한 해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첫 발을 약속의 땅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뛰시는 귀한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잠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가 새해 첫 새벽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가데스 바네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그들의 마음에 정탐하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그들이 불순종하였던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도 이 아침에 이 가데스 바네아에 서서 믿음으로 2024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으로, 약속의 시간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 시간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 제목을 나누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